인천시가 도로 건설 사업비를 부담하겠다고 나서면서 원당 태리 간 광역도로 개설이 본 궤도에 올랐습니다.
이에따라 검단 신도시를 비롯해 지역 발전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원당-태리간 광역도로 어떤 효과를 가져올지 이도형 홍익정경연구소장과 미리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원당-태리간 광역도로는 그동안 인천시와 김포시가 사업비 부담 문제를 두고 계속해서 논란을 빚어왔던 곳인데요.
네,
드디어 인천시가 사업비 십억 원을 부담하기로 하면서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게 됐습니다.
네.
네, 이 전체 사업비가 어떻게 조정이 이루어진 건가요?
당초 원당 태리간 광역도로 사업은 총 사업비가 오백육십억이었습니다.
네.
그 오백육십억에 대해서 국토부가 오십 퍼센트, 김포시가 삼십오 퍼센트, 경기도가 십오 퍼센트를 부담하게 되어 있었는데요. 이번 사업비 조정을 통해서 국토부 오십 퍼센트, 그리고 인천시가 오십 퍼센트를 부담하게 됩니다.
음.
결국 오백육십억의 절반이면은 약 한 이백팔십억 원을 인천시가 부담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음. 네.
사실은 문제가 좀 있습니다. 이천사 년도에 광역도로가 지정될 때의 예산이 바로 총사업비가 오백육십억입니다.
음.
지금으로부터 한 십삼 년 전 얘기거든요.
네.
음, 네.
그때 예산에 비해서는 지금 현재 사업비는 한 천백오십억으로 높게 추산이 됩니다.
아.
그러다
네.
네.
보니까 그의 절반은 한 삼백칠십오억이 되거, 아니, 오백칠십오억이 되거든요.
네.
결과적으로 당초 사업비보다 더 상회하는 금액을 인천시가 고스란히 오십 퍼센트이긴 하지만 떠안아야 하는 상황이 되는, 되게 되는 겁니다.
음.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십억 원의 그 예산은 사실 이 도로가 한 백, 백 미터가량은 그 김포시에 있는 도로거든요.
음.
결국 인천시 돈으로 김포에다가 도로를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별도의 예산 심사 아닌 형태로 그 십억 원의 부담 동의안을 올라온 겁니다. 사실 십억 원이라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전체적인 사업비, 막대한 늘어난 사업비를 어떻게 조달하느냐가 더 큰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이 김포시 대신에 인천시가 막대한 사업비를 떠안게 됐는데, 그런데 이게 현실적으로 인천시가 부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업이라고요.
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업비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늘어났거든요. 그 예산을 김포시는 부담을 못하겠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당초에는 김포시 같은 경우는 한강 김포 신도시에 있는 주민들이 풍무동 그리고 가-, 그 전에 감정동을 거쳐서 풍무동을 지나서 원당 태리간 도로를 함께 이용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검단 이 지구가 지구지정 취소가 되게 됨에 따라서 감정동과 풍무동 간의 도로가 취소가 되게 된 겁니다. 결국 김포시 입장에서는 한강 신도시에 있는 주민들이 이 도로를 이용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김포시 입장에서는 이 도로는 김포시에 필요가 없다.
네.
풍무동 일부 주민들에게만 도움이 될 수 있을지언정 우리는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인천 시민들, 특히 검단 입주민들이 태리를 거쳐서 서울로 진입하는 진입도로로 기능하는 것이 광역도로는 안 된다라고 못하겠다고 하게 된 겁니다.
음. 네.
결과적으로 그렇게 됨에 따라서 강제 수단도 없었고요. 결과적으로 인천시가 이 사업을 고스란히 떠안아서 자기 예산을 들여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음. 음, 네, 그렇군요.
네.
아, 말씀하신 대로 인천시가 이렇게 서두르는 건 당장에 이 검단 신도시 건설이 시급하기 때문인데요.
그렇죠.
아, 이천이십 년부터 이 검단 신도시의 입주가 시작될 예정인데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건가요?
네. 사실 어, 검단 신도시 사업은 서구, 당하, 불로, 마전, 원당동에 이르는 약 한 삼백육십만 평의 대규모 신도시 사업입니다. 총 사업비는 십조 팔천억이고요. 현재까지 무려 이조 오천억 원이라는 예산이 투입돼 있고 준공연도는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계획 인구는 칠만 팔천 세대로 약 십팔만 명의 인구가 들어가게 돼 있는데요. 사실 이 규모는 판교 신도시의 한 두 배 규모가량이 됩니다.
네.
어, 이 기 신도시 중에서는 비교적 규모가 큰 어, 신도시
음.
네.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 원당 태리간 도로가 건설이 되면 지금과 비교해서 이 서울을 오갈 때 얼마나 더 수월해집니까?
네. 네. 현재 검단, 불로동이나 원당동에서 서울로 진입하는 시간은 이십 분 이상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것도 국도로 꾸불꾸불 이렇게 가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하지만 원당 태리간 광역도로가 개설될 경우에는 약 칠 분에서 한 십 분 이내에 서울로 진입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접-, 접근성이 대폭 향상하게 됨으로써 검단 신도시 주민들에게 교통 편의가 대폭 향상되는 효과가 발생하게 되고요. 또한 당초 계획안에 비해서 수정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인천 계양에 있는 장기동, 선주지정도 어느 정도의 교통 개선 효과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당초 계획안에는 풍무동에 있는 산업단지 그리고 신곡 육지구 도시개발 사업지구가 있었는데요. 그 구간이 이제 우회가 되게 되, 되게, 되게, 되게 되면서 아무래도, 어, 이제 풍무동에는 조금 불리하게 작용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아, 현재 인천시가 사업비 부담 동의안을 인천시 의회에 제출한 상태인데요.
네. 네.
예, 언제쯤이면 이 광역도로가 준공이 될까요?
사실상 이번 부담 동의안은 인천시의회에서 무난하게 통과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집니다. 또 국회 예결위에서도 그 설계비 이억을 비롯한, 어, 원당 태리간 광역도로 사업에 대한 예산이 차질 없이 지금 확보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어, 계획대로라면 내년 하반기에는 기본 그리고 실시 설계 용역이 발주돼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준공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음. 음.
네.
음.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막대한 예산 부담이 변수거든요. 그 예산을 제때 확보하지 못한다면 사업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도가 아니라 그로부터 일, 이 년 정도 더 늦춰질
음. 음. 음.
네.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계획대로 잘 진행이 된다면 이천이십일 년에 준공이 될 수 있겠군요.
네.
네, 지금까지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